4.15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시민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했지만 문재인 정부를 대하는 부산 시민의 마음은 싸늘했습니다. 뚜껑을 열어본 부산민심은 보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출구조사 결과를 본 여야의 표정은 차분하고 진지했습니다. 민주당이 과반 의석을 넘게 가져가는 것으로 나오자 민주당 캠프는 박수를, 통합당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개표 결과 더불어민주당과 시민당이 과반 의석을 넘기는 압승을, 미래통합당과 한국당은 100여 석을 겨우 넘기는 참패를 당했습니다. 다만 보수의 체면을 살린 지역은 부산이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부산에서 15석을 차지했습니다. 여야 선대위원장끼리의 맞대결로 주목을 받았던 부산 진구갑에서는 서병수 후보가 5선에 성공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부산 지역에는 제대로 설득이 되었다고 봅니다.
경부선 지하화와 관련해 민주당과 설전을 벌였던 이헌승 후보도 3선 중진이 됐습니다.
일단 이번 총선 결과를 바탕으로 그리고 주민들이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정말 우리 무너진 부산의 민생경제 되살리는데 저희 미래통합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부산 행정의 중심지 연제에서는 현역 김해영 후보를 꺾고 이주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신 우리 연제 국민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제가 드린 공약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약속을 지키겠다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서.
개표가 거의 끝날 때까지 숨죽이며 결과를 지켜본 곳은 사하갑이었습니다. 막판까지 엎치락뒤치락하는 승부 끝에 더불어민주당 최인호 후보가 김척수 통합당 후보를 꺾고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코로나 정국에서 민심은 강한 정부를 택했습니다. 하지만 부산의 표심이 정부 심판론을 택하며 향후 정부의 정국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국제뉴스TV 조아연입니다.